안녕하십니까? 바다 옆에 나만의 작은 공간을 꿈꾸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강원도 양양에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기적 같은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동해바다 5분 거리에 위치한 4,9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의 소액 소형 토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곳은 강원도 양양군 강현면 용호리에 위치한 70평 토지 매물입니다. 동해바다 주변에는 토지 매물의 면적들이 넓어서 마땅한 매물을 찾기가 어려웠는데요. 오늘 매물은 70평 소형 토지로 희소성이 매우 높습니다. 4,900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까지 계획관리지역의 평탄한 지형이라 건축이 용이하고 조용한 마을 안쪽에 위치해 있어 아늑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매물의 가치를 더하는 것은 바로 바다와 숲을 모두 품은 완벽한 입지입니다. 아름다운 낙산 해변까지 단 5분 거리, 속초 시내까지도 10분, 낙산사까지도 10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과 관광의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삼면이 낮은 숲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마을 안쪽이라 조용하고 평화로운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토지는 다양한 활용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주말주택 부지로 조용하고 아늑한 곳에서 가족과 함께 주말을 보낼 나만의 작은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개인 캠핑장 부지로는 친구들과 바베큐를 즐기며 캠핑을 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익형 독채 펜션 부지로 동해바다와 가까워 관광객 수요가 많으니 독채 펜션 부지로 개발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춰봐 드리는 도로는 오늘 매물지로 진입할 수 있는 마을 안길이고요. 지금 12시 방향 산과 산이 접하고 있는 저 끝자락이 설악해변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매물지에서 설악해변 동해바다까지는 차량으로 4분 정도 걸리는 위치입니다. 마을 안길 따라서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비춰봐 드리는 토지가 오늘 토지인데요. 지금 풀이 좀 낮은 쪽 말고 뒤쪽에 나무들이 위치하고 있는 그쪽부터 오늘 토지의 위치가 시작이 됩니다. 토지를 따라서는 마을 안길이 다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나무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오늘 토지의 경계 쪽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쪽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오늘 토지가 아니고요. 이쪽 나무가 서 있는 이쪽 부분부터 도로변으로도 나무가 지금 쫙 서 있죠. 안쪽은 지금 경작을 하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자풀이 좀 많이 무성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오늘 토지는 지금 보시다시피 도로에 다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지는 전체 매매도 가능하지만 일단은 대부분들 찾고 계시는 소형 평수로 분할을 해서 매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걸어오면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토지의 끝쪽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경계 말뚝이 이쪽에 서 있거든요. 좌측편으로 보시면 경작지가 있는데 경작을 하지 않는 우측편이 오늘 토지 매물입니다. 바람도 잘 통하는 위치이고요. 마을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7번 국도와 그 다음에 설악해수욕장, 설악해변이 있는 곳까지는 차량으로 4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지금 오늘 토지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봐 드립니다. 자풀이 무성한 곳이 오늘 토지 매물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사방은 지금 보시다시피 높지 않은 동산들로 감싸져 있습니다. 바람꼬리에 위치하고 있는지 바람은 상당히 잘 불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도로와의 접근성도 좋다. 동해바다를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토지이지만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 보니 조용한 곳에 세컨하우스 혹은 나만의 주말 쉼터를 만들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장 설명은 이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해바다 5분 거리에 위치한 70평 소형 토지 4,900만 원이라는 희소성 높은 가격으로 전원주택이나 펜션을 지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은 블로그에 정리해 둘 예정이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 확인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